도내 일부 시민사회단체가 송하진 도지사의 삼선 도전을 반대하고 나섰습니다. 지난 팔 년 무능과 불통으로 도정을 운영해왔다는 이유 때문인데요. 민주당에 대해서도 공천이면 당선이라는 인식으로 오만과 독선에 빠졌다고 비판했습니다. 박원기 기자가 보도합니다.
예, 를 거치면서 이렇게 해서 전북의 시민사회에서 오늘 이 기자회견을 진행을 해서 어, 있다라고 하는 말씀 어, 박태원 본부장님께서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도내 시민사회단체가 도민 이천이백여 명을 대표해 송하진 도지사의 삼선 도전을 반대하고 나섰습니다. 송 지사 퇴진 요구 이유는 크게 두 가지로 압축됩니다. 첫째는 지난 팔 년 재임 기간 동안 도내 산업 시스템이 망가졌다는 주장입니다.
불통 무능 행정의 끝판왕. 전북의 산업은 엉망이 되었고 고용은 줄었으며 비정규직은 늘어났고 임금 수준은 하락했다. 한국지엠 군산공장, 현대중공업 군산조선소, 오씨아이 군산공장, 넥솔론 익산공장 등이 문을 닫으며 수천 명의 일자리가 사라졌다.
그러면서 아시아 태평양 마스터즈와 잼버리 같은 이벤트에만 주력한다며 도민들을 기만하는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두 번째는 꾸준히 제기됐던 불통입니다. 농민단체와 장애인, 또 코로나십구 생존권을 이야기하는 노동자들과 면담 한 번 없었다는 설명입니다. 여기에 새만금 해수유통 문제를 꼬집으며 신공항과 관련해서는 거짓말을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새만금 신공항은 미군에게 부여된 관제권, 미군이 요청한 부지에 활주로 건설 등 제이 미군 활주로 공항일 가능성이 속속 밝혀지는 중이다. 공항만 지어지면 전북이 발전할 것처럼 말하는 송하진은 도민들을 상대로 또 한 번의 거짓말을 하는 것이다.
전라북도에서의 민주당 독주와 더불어 개혁 의지에 대한 성토도 이어졌습니다. 대선 실패 책임이 있음에도 중대선거구와 검찰 개혁을 외면한다고 질책했습니다. 또 각 입지자들은 공천이 당선이라는 등식에 매달려 공천 경쟁에만 혈안이 돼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민주당 공천만 받으면 되는 호남 지역에서 정말 분수 있는 행동을 해야 되는데 민주당 공천 받으면 되는 이런 것들 때문에 여전히 대통령 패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각 곳에서는 민주당 공천 받기 위해서 혈안이 됐습니다. 아시다시피 지금 중대선거구 개혁을 약속을 했고 검경 개혁을 약속했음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은 꼼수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지금 대선 패배에 대해서 진정성이
이례적인 시민사회단체의 도지사 퇴진 요구, 유권자들에게는 어떤 영향을 미칠지가 관심입니다. 비티비 뉴스 박원기입니다.
무능 불통 송하진은.